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울돌목처럼 이렇게 좁은 곳에 들어가 보면 저희 큰일 납니다. 저 퇴각하는 거 보세요. 저를 끌어들이려고 학익진 쓰려고. 반갑습니다. 버들입니다. 파리 건전지 충전했고 요번 시간은 미국을 공격할지 유럽을 공격할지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수천 명의 파리 시민들이 집을 떠나 피난을.
여긴 지금 대혼란입니다. 대통령이 살아있는지조차 알 수가 없습니다. 어, 여긴 뭐야?
미국은 이제 무릎을 꿇었어.
아포칼립스 지나가고 있었네요.
이건 모두 어, 탁월한 지도력을 발휘한 동무와 블라디미르 장군 덕분이요.
감사합니다. 서기장 동무의 위대함과 관대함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 아군의 승리를 축하하는 뜻으로 특별히 발표할 것이 있어. 나는 유리 동무를 소비에트 연방의 총사령관으로 승진시키는 바이요.
뭐야?
효, 효력은 지금부터요.
네가 꾸민 짓이지, 유리. 난 다 알고 있어.
유리가 조종하고 있습니다. 맞죠?
블라디미르 동무의 기분이 좋지 않은 모양이군. 안 됐어. 하지만 우린 할 일이 있어, 동무.
그 뱃살 위에 손을 올려놓는
연합군 태평양 함대가 하와이 근처에 집결하고 있어. 진주만의 연합군 함대를 격파하고 아군을 위한 새로운 교두보를 구축하시오.
간신배 저거. 아, 유리한테 조종을 당하고 있네.
전투지휘소 스탠바이.
<laughs> 기지를 건설하라?
전투지휘 개시.
지시 대기 중.
아니, 돈 가까이 있는데 설치해야 됩니다.
지시 대기 중. 변경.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 여기 있다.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새로운 건설 옵션.
연합군 해군.
일 차 목표 달성.
명령 대기 중. 명받았습니다. 보병 보고합니다.
어?
건설 완료.
한국군 또 와?
구조물 점
나도 테슬라 코일 쓰고 싶은데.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어, 뭐야? 도망쳐 댕댕아. 위로 가라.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구조물 포기. 새로운 건설 옵션.
보병 연방을 위해 보병 이동합니다.
구조물 점령.
명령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어머니 러시아를 위해, 조국을 위해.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어디?
건설합니다.
아, 거기 뭐 있구나.
유닛 생산 완료.
어, 돈인가?
구조물 점령.
돈이다. 오! 뭔데?
구조물 포기.
어, 보소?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어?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절로 자꾸 뭐 오네요.
유닛 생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유닛 손실.
함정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설합니다.
테슬라 코일 지을 수 있으면 다 죽었다 이제 너네.
유닛 생산 완료.
어, 근데 너무 비싼데 테슬라 코일? 한 천 원 하는 줄 알았거든요. 어, 자꾸 절로 온다 이거지.
이동합니다.
뭐 이리 많아? 아, 잠깐만. 항공모함도 있다고?
건설 완료. 전력 부족.
아,
유닛 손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음, 아닌데. 항공모함이 한두 대가 아닌데 잠깐만 왜 이리 많아?
함정 항행 엔진 시동 포착.
너 어디 가는데? 잠깐만.
함정 출격. 명령만 내.
와, 이거 이 정도로 뽑아서 안 되네. 항공모함이, 아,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진짜 말도 안 되는 숫자로 공격해 보겠습니다. 어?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어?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건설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조 완료. 목표 포착.
엄마 왜 여기 있지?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지, 정말.
유닛 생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
함정 출격. 엔진 시동. 항행한다.
유닛 생산 완료. 새 집합지 지 유닛 승진.
아, 이제 다 얼마야, 저게? 상당히 비싸거든요. 항공모함.
건설합니다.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유닛 생산 완료.
목표 포착.
이렇게 이지스 순양함은 호위함이나 이런 거 구축함 같은 거 없으면 아무 힘도 못 씁니다. 그냥 대공, 대공 능력은 진짜 최고인데 아무것도 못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혼자 있으면. 실제로는 아니죠. 실제로는 굉장히 중무장을 하고 강한데 게임상에서 그렇습니다.
유닛 손실.
함정 준비 완료. 발포 개시. 함정 준비 완료. 끈 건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건조 완료.
뭐야?
건조
엔진이 한 명도 안 태웠어?
명.
이게 몇 칸을 차지하지?
유닛 생산 완료.
실험 한번 해볼게요.
지시 대기. 위치 확인.
자, 다섯 명 태워가지고 여기 타면
위치 확인.
아, 세 칸 차고
준비됐습니다.
그냥 타도 세 칸이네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그러면 뭐 꽉 채워서 넣는 게 낫죠?
동무.
이것도 탈 수 있어? 얘도 타네요? <laughs> 신기한 놈이네.
준비됐습니다, 동무.
구조물 점령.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엔진 시동.
내일이지. 설계도 검토.
구조물 점령. 테크 빌딩이 점령되었습니다. 통신이 들어옵니다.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탁월한 작전이었습니다. 카와이 공항을 접수하면 공정부대를 어디든 파견할 수 있습니다.
가자.
뭐야 너?
구조물 점령.
계산 중. Unit reporting.
엔지니어 사령관 동무.
지원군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표적 선택.
준비됐습니다, 동무. 가자, 가자.
오케이, 이거 먹으면은 여기 뭔가를 지을 수 있겠죠?
가자. Unit reporting. 땅 쓸어버리자.
건물 점령.
유닛 변경.
유닛 손실.
지시 대기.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아, 추진탑이다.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구조물 포기. 유닛 손실.
동무, 어머니 러시아를 위해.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발견. 목표 발견.
유닛 손실.
가자. 몽땅 쓸어버리자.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건설 중입니다.
보병 네. 보고합니다. 명 받았습니다. 명 받았습니다.
유닛 손실. 구조물 점령.
괜찮습니다. 이거 군수공장 지어가지고 여기서 탱크 뽑으면 됩니다.
건설합니다.
조선소가 이 어디 있지 싶은데.
함정 준비 완료. 포착. 건조 완료. 함정 출격. 건조 완료. 목표 포착. 명령만 내리기요. 건조 완료.
마, 조선소 없나? 없는데? 아, 조선소 없는데 얘네? 없습니다. 조선소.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가자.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구조물 포기.
명령 대기 중. 네.
어?
명령 대기 중.
친구지마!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엔지니어링. 도표 검토.
유닛 생산 완료.
엔지니어링. 이동. 도표 검토.
떴다 얘 진짜로.
건설합니다.
어, 조선소다! 여기 있었어.
준비됐습니다, 동무.
와. 어, 이거 어떻게, 이거 육지 아니야 여기?
위치 확인. 위치 변경.
어떻게. <laughs>
목표 발견.
아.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유닛 생산 완료.
넌 이미 죽었다. 아니 근데 해군 다 경멸했잖아요. 아, 요거 하나? 항공모함 하나 때문에 그러나?
유닛 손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함정 준비 완료.
상당히 많습니다.
건조 완료.
여기 울돌목처럼 이렇게 좁은 곳에 들어가 보면 저희 큰일 납니다.
함정 준비 완료. 포착.
저 퇴각하는 거 보세요. 저를 끌어들이려고 학익진 쓰려고.
함 함정 준비 완료.
잠깐만요.
준비 완료.
어, 전놈 보소?
유닛 손실.
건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유닛 승진.
접근 공. 발포 개시. 접근 공. 발포 개시. 가자.
유닛 생산 완료.
위치 변경. 명령만 내리십시오.
일 차 목표 달성. 유닛 승진.
아,
미션 성공.
아, 진주만을 공습 성공했습니다. 또 다음 시간 이어서 해주겠습니다. 안녕!